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여호와로 말미암아 난 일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난 일. 오늘 15절에 나오죠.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우리가 지금 솔로몬이 노년에 여자들을 많이 사랑함으로 후궁과 첩을 1000명이나 뒀다 그랬어요. 근데 그러면서 그 이방 여자들이 우상을 숭배하던 여자들이었는데 그 여자들을 불러들였고 그 여자들이 솔로몬이 지은 성전처럼 우리들의 신을 위해서 신전과 산당을 지어달라. 그래가지고 솔로몬이 그만 해서는 안 되는, 오히려 우상의 신전을 부수고 산당을 허물어야 하건만 그렇게 그들의 우상의 신전과 산당을 지어주는 큰 죄를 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 어제도 우리가 말씀 읽었지만 11장 11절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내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내 언약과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왕위를 빼앗아서 신하에게 주겠다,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사울 왕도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아말렉을 다 진멸하지 않고 자기가 갖고 싶은 것, 취한 것 남겼을 때 말씀을 버린 사울 왕을 하나님도 버리셨다 그랬어요. 그리고 내 이웃에게 왕위를 주리라. 그래서 다윗이 왕이 됐잖아요. 그런데 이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 가서 솔로몬이 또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뭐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버리고 우상 숭배하는 일을 행했기 때문에 똑같이 이 나라를 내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준다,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래도 다 뺏지는 않고 11장 13절을 보면 이 나라를 다 뺏지는 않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해 한 지파를 내 아들에게 주리라. 그러니까 다윗이 유다 지파고 그 유다 지파에 다른 한 지파를 붙여준다. 그게 바로 사울 왕이 있었던 베냐민 지파. 그러니까 왕을 했었던 두 지파죠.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두 지파가 한 나라를 이루고 나머지 열 지파는 어떻게 된다? 떨어져 나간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결국 북이스라엘 10지파와 남쪽에 있는 두 지파, 유다와 베냐민 두 지파, 이렇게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갈라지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집니다. 자, 그런데 그 신하에게 준다고 했잖아요. 신하에게. 그 신하가 누구냐? 11장 26절에 나오죠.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바로 이 사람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입니다. 갈라진 나라의 왕이 될 사람. 원래 누구의 신하라고요? 솔로몬의 신하였단 말이죠. 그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레다 사람이요. 에브라임 족속, 즉 요셉의 후손이죠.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요셉의 후손인데 그 중에 에브라임 족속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가 27절 보니까 그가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는 까닭은 이러하니라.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이 무너진 것을 수축하였는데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예, 그렇습니다. 이 여로보암은 큰 용사였고 아주 부지런한 청년이었다. 그래서 다윗의 성읍을 짓는 일에 아주 큰 공을 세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그 눈에 들어서 이 에브라임 사람을 바로 요셉 족속의 일을 맡기는 장관으로 세웠던 거죠. 근데 이 사람이 바로 결국 솔로몬을 대적하여 일어나게 하신 거예요. 그 29절부터 보면 여로보암이 예루살렘, 즉 왕궁에 와서 일을, 공무원이니까 일을 보다가 집으로 돌아가는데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가 길에서 이 여로보암을 만납니다. 그리고서 이 아히야 선지자가 새 옷을 입었는데 둘만 딱 있었어요. 그랬더니 30절에 아히야가 자기의 입은 새 옷을 벗어가지고 그 옷을 그만 12조각으로 찢습니다. 얼마나 놀라겠어요. 아니, 새 옷을 이분이 왜 찢나? 여로보암이 그랬을 거예요. 근데 그 중에 30절 보니까 12조각으로 찢었는데 너는 10조각을 가지라 하면서 옷의 12조각 중 10조각을 여로보암에게 준 거예요. 그게 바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10지파를 너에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굉장히 비유적이면서도 아주 직접적인 예언을 하신 거죠. 옷을 12조각을 찢어서 10조각을 여로보암에게 주고 2조각은 솔로몬과 그 아들이 갖게 될 거다. 나라가 이렇게 분열될 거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결국 이 사실을 알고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해요. 여기 보세요. 40절, 11장 40절 보면 이러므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매 여로보암이 일어나 애굽으로 도망하고, 예, 망명을 갑니다. 마치 이 사울 왕이 다윗이 왕이 될 것을 아니까 뭐 하려고 그랬어요? 죽이려고 그랬죠. 근데 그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똑같은 짓을 해요. 자기 아버지가 그렇게 고통을 당했으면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왕 욕심에 자기 아들의 왕위가 뺏길까 봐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들어요. 그 여로보암도 애굽으로 망명을 가죠. 결국 41절 솔로몬은 죽습니다.
그리고 12장 오늘 읽은 본문이 뭐냐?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된 장면이죠. 자, 르호보암이 왕이 됐어요. 그런데 그 왕이 된 그 자리에 이스라엘 12지파의 장로들이 모인 거예요. 와서 뭐라고 그랬냐? 3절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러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새로운 왕에게 말해요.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아주 힘든 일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자, 이스라엘 12지파가 불만이 뭐냐? 솔로몬이 왕이 됐을 때 아주 큰 나라를 이렇게 운영하려다 보니까 세금도 많이 매기고 또 왕궁을 짓고 신전을 짓고, 그죠? 심지어 우상의 신전을 세웠잖아요. 우상의 신전을 세우는 그런 일을 하다 보니까 백성들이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12지파의 장로들이 와서 부탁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너무 우리를 힘들게 했는데 우리에게 짐을 좀 덜어주십시오. 좀 세금도 이 공사시키는 일도 좀 가볍게 해주십시오. 그럼 우리가 왕을 충성되이 뭐 하겠습니다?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5절 르호보암이 대답을 뭐라고 했냐? 그래, 돌아갔다가 3일 후에 다시 나한테 와라. 내가 그때까지 생각을 하마. 그런 거죠. 아직 르호보암이 젊다 보니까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신하들하고 의논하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먼저 르호보암이 솔로몬 아버지 솔로몬 생전에 아버지를 섬겼던 나이든 신하들을 불러서 물어봐요. 6절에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경험 많은 신하들에게 뭐라고 대답하는 게 좋겠소? 물어보니까 뭐라고 그러냐? 7절에 왕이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소서. 그러면 저들이 왕을 영원히 섬길 겁니다. 아닌 게 아니라 당신의 아버지 솔로몬이 너무 백성들에게 힘들고 무거운 일을 많이 시켰습니다. 그러니 왕은 좀 백성들을 풀어주고 백성들을 좀 편안케 해주시면 왕을 잘 섬길 겁니다. 이렇게 지혜롭게 말을 한 거죠.
자, 그랬고 나서 또 이 르호보암 왕이 이번에는 10절에 보니까 자기 친구들, 자기랑 같이 어린 시절부터 자란 자기가 새로 등용한 젊은 신하들에게도 물어봐요. 자, 백성, 여기 10절에 백성들이 우리 아버지가 멍에를 무겁게 했다고 하는데 좀 가볍게 해달라고 하는데 너희들은 뭐라고 대답하는 게 좋겠냐, 이렇게 물어보죠. 그랬더니 이 젊은 신하들이 뭐라고 그랬냐? 10절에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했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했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젊은 친구들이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아버지 솔로몬 때는 꼼짝도 못하더니 시키는 대로 하더니 이 젊은 왕이 들어서니까 저 사람들이 왕을 뭐 하는 거예요? 우습게 보는 겁니다. 여기서 밀려나면 안 됩니다. 더 세게 나가셔야 합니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지금 백성들의 마음, 민심을 헤아리지 못하고 무시당한다는 생각에 왕이시여, 이번 처음부터 세게 나가셔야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어리석은 대답을 하게 한 거예요. 뭐라고 그랬어요? 내 새끼 손가락이 우리 아버지 허리보다 더 굵다. 나는 통이 더 크다. 그리고 우리 아버지는 너희들이 일을 열심히 안 하면 채찍으로 다스렸지만 나는 전갈 채찍. 전갈이 뭐예요? 그 독으로 쏘는 벌레잖아요. 아주 더 끔찍하고 흉악한 채찍으로 백성을 다스릴 거다. 이렇게 세게 얘기한 거죠. 자, 그래서 드디어 3일 뒤에 백성들이 옵니다. 백성들이 왔을 때 뭐라고 그랬냐? 13절, 왕이 포악한 말로 아주 강팍하고 아주 거친 말로 백성에게 대답을 할세 노인들의 자문, 나이든 대신들의 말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이렇게 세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 백성들의 말이 어떻게 했어요? 마음이. 16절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즉 다윗 집안과 무슨 관계가 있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래서 백성들이 마음이 확 돌아선 거예요. 니네 유다 지파 그렇게 잘났냐? 다윗 집안 그렇게 잘났냐? 그래, 그러면 너는 니네 집안이나 다스려. 우리는 너 섬기지 않을 거야 하고 가버린 거예요. 근데 바로 이 일이 어떻게 해서 일어났냐? 자, 르호보암이 어리석은 것 같지요. 르호보암이 대답을 잘못했잖아요. 젊은 사람이 경험이 없다 보니까 무시당하는 것 같은 마음에 어린 친구들의 말을 듣고 어리석게 말한 것 같지만 오늘 하나님 말씀은 15절에 뭐라고 그러냐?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르호보암이 잘못한 것 같지만 잘못한 거 맞아요. 근데 그가 이렇게 지혜롭지 못하고 잘못한 거는 누구로 말미암아 일어난 일이다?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난 일이다. 우리가 이걸 통해서 뭘 배워야 되냐면요, 안 좋은 일, 어리석은 일, 왜 우리 집안에 이런 일이 벌어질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그때 생각 한번 하세요. 내 잘못이긴 한데 이게 누가 허용하신 거다? 이게 하나님이 허용하신 거다. 거기 15절 끝에 뭐라고 그래요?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아까 그 옷을 찢은 선지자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르호보암이 나이든 경험 많은 대신들의 말을 듣고 지혜롭게 백성들을 좀 풀어줬으면 이 왕의 자리를 빼앗기지 않잖아요. 12지파를 다 다스릴 수 있잖아요. 근데 왜 어리석은 선택을 하냔 말이에요. 이게 누구 때문이다?
솔로몬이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그 마음이 우상에게로 돌아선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이 솔로몬의 아들 때에 가서는 나라의 10지파를 뭐하리라? 내가 뺏어서 내 신하에게 주리라 한 그 말씀이 성취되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르호보암 그 솔로몬의 아들에게 지혜롭지 못한 어리석은 선택을 하게 하셨다. 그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도 주시기도 하고 우리를 때로 어리석게 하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에게 사울 왕의 왕위를 빼앗아 다윗에게 주신 것처럼 다른 사람의 것을 가져다가 우리에게 주시기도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 우리의 것을 빼앗아 다른 사람에게 주시기도 해요. 하나님은 한마디로 뭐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인이다. 주관자시다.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왕이시다. 이걸 잊지 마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람 눈치 볼 거 없어요. 사람 두려워할 거 없어요. 누굴 두려워해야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람에게 아부하고 사람을 섬기는 게 아니라 누구를 섬겨야 돼요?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진짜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셔요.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다른 것을 쫓아가면 하나님이 그를 버리시고 이렇게 어리석은 일에 그 사람과 그 사람의 자녀까지 빠져들게 만들기도 하신다. 그거죠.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제가 솔로몬처럼, 아니 다윗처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일평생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언약 붙잡고 오늘도 성령의 인도받는, 하나님의 인도받는 자녀로 살게 하옵소서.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나의 모든 걸 주관하시는 주인이심을 믿고 주를 섬기게 하시고 나의 왕으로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기도할 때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와 우리 자녀를 지키시는 놀라운 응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솔로몬의 죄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그만 어리석은 선택을 함으로 왕의 자리를 빼앗기는 일을 보았습니다. 그것이 르호보암의 잘못인 것 같지만 그 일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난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우리 눈앞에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질 줄로 압니다. 왕의 자리를 얻게도 되고 왕의 자리를 빼앗기기도 하고, 정말 우리 자녀가 복을 얻기도 하고 우리 자녀가 어려움에 빠지기도 하고, 하나님이 모든 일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아버지시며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며 우리를 다스리시는 왕이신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게 하시고, 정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의 인도받는 복된 우리 인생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 손에 있음을 오늘도 잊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진정 하나님의 인도 속에 일평생 복을 누리고 이 복을 자녀에게 전달하며 우리의 가문과 우리의 후대와 모든 이웃들에게 이 행복의 비밀을 전달하는 증인되도록 오늘도 우리의 생각, 마음, 영혼, 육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